Nucleosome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Nucleosome이라는 것은 디엔에이 유전자의 기본 단위인데 이 단위는 어떻게 생겼냐면 인당 염기가 얘가 한 개일 때 한 개일 때 일 대 일 대 일로 비율이 존재하게 됩니다. 요게 뭉쳐서 nucleosome이 되고 nucleosome 솜 솜 솜 솜 솜 솜 솜 솜 솜이 염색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뭉치게 되면 염색체가 되는 거고. 어허. 그런데 알겠지만 이 유전자 핵산은 핵산은 누구누가 있더라고 했더라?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로 되어져 있다라고 되어 있고 얘는 이중나선 구조, 얘는 단일가닥으로 되어 있죠. 자, 정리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여기서 요게 당이 디엔에이 당은 어떤 당이냐면 디옥시리보스인 당이면 디엔에이고요. 그냥 리보스로 되어져 있는 당은 알엔에이입니다. 요 구조는 똑같은데 요 당이 deoxyribose라는 당이고 ribose라는 당입니다. 되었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 염기가 있는데 이 염기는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밑에 쓸게 티민, 어떤 책에서는 타이민이라고도 합니다. 여기서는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유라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에이지씨티로 되어 있으면 얘고 에이유에이지씨유로 되어 있으면 얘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얘는 이중나선 구조, 단일가닥이라고 되어져. 기본적인 용어 정리가 돼야 내가 서, 말할 때 당신네들이 이해할 때 서로 충돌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요것 좀 잘 잡아주시면 되고요. 페이지를 또 한번 슬쩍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용어 정리만 계속 얘기할 거야. 오늘 용어 정리가 되고 시간 남으면 조금 세포 분열까지 나가주면 thank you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놓고 갑자기 상동염색체라는 말이 나오고 대립유전자라는 말이 나오고 한 칸은 염색 분체라는, 아, 내가 흔든 거라고 생각할게. 자, 이렇게 하자. 상동, 밑동그라미 칩니다. 그래, 그럴 수 있지. 상, 어차피 우리가 볼 건데, 뭐, 상동염색체, 이게 갑자기 보다 갑자기 화면이 버금버금 정한 이러면 돼요. 아, 아, 정한이 어디가? 정한이 수련회 갔구나. 시석, 막 이러면 돼요. 음. 자, 상동염색체 동그라미, 대립유전자 동그라미, 염색 분체 동그라미, 여기 밑에 또 있네. 여이가 염색체라는 말 보십니까? 동그라미. 되게 웃겨요. 뭐가 웃기냐면, 염색사하고 염색체하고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다고 말해주면 안 될까? 같아요. 고맙습니다. 같습니다. 근데 왜 다르게 이름을 쓸까?
모양도.
잘했어. 모양이 달라서. 그걸 묻는 게 아니잖아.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래야 모양도 그 포지션에 따라 맞춰 변해진 것 뿐이니까. 여기까지 됐습니까? 잠깐 끊고 다시 할게요.